여기 정면 먼저요. 가운데 먼저 봐주실게요. 왼쪽도 한번 봐주실게요.
우리 손 잡아주세요. 아래도 좀 봐주세요. 아래도.
자, 멀리도요.
오른쪽도 한번 끝까지 봐주실게요.
아래 가운데도요.
가운데 멀리 한번 볼게요. 가운데 멀리요.
왼쪽이요. 왼쪽 한번 다시 볼게요. 왼쪽.
왼쪽 하트
하트 한번.
왼쪽 아래도요. 아래.
보검 씨 이쪽도요.
자, 멀리도요.
보검 씨 볼콕 해주세요. 볼콕, 볼콕.
왼쪽 아래. 네. 멀리도요.
저 왼쪽 하트 아까 한번 부탁드릴게요. 작은 하트. 가슴 하트. 예, 손 하트 아까 안 하셔가지고, 예, 왼쪽.
왼쪽이요. 끝까지요.
이거 마지막 하면 안 돼요.
정면
마지막 하면.
봐주실게요.
보검 씨 양볼하트 한번 할게요. 양볼하트. 왼쪽도. 자, 왼쪽 양볼하트 안 하셨어요, 왼쪽. 예. 아래도 한번 부탁드릴게요. 아래, 여기 아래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따뜻한 연말 연시 보내십시오.
보검 씨.
감사합니다.